예, <clears throat> 예, 금요일날 예고한 대로 오늘은 이제 제가 2021학년도 9월 고1 모의고사 수학 모의고사를 가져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번 연도 목표인 이제 안정적인 4등급을 받기 위해서 4점짜리 문제를 제외한 모든 2, 3점 문제를 제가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문제는 그냥 그 다항식의 사칙연산 그거 물어보는 문제인데, 동류항끼리 바로 계산하면 되죠. X제곱하고 마이너스 x제곱 더하니까 이거 두 개는 없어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하고 지금 플러스 2x 이렇게 더하니까 x 이렇게 되고, 지금 여기엔 상수항이 없으니까 플러스 1 그대로 써주면 돼서 1번에 4번이 답입니다. 예, 두 번째로는 지금 등식 x제곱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그게 요거랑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계수 비교법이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수치 대입법이 있겠죠. 첫 번째 이 수치 대입법으로, 첫 번째 계수 비교법으로 한번 풀어보면은 지금 x의 계수, 최고차항이 지금 계수가 같기 때문에 지금 양변에 뭘 곱해줘야 되고 막 이런 거 딱히 필요 없고, 요거랑 여기서 나오는 x의 계수랑 좌변에 있는 x의 계수랑 우변에 있는 x의 계수가 같으면 되니까 a-1이 2면 되고 a 값이 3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지금 b 상수항은 지금 딱히 포함된 게 없으니까 지금 b가 그냥 마이너스 1이면 되죠. 따라서 요거 두 개를 더하게 되면 2여서 2번이 답이고, 두 번째 방법의 수치 대입법을 통해서 풀어보면 뭐 x값에다가 1을 대입해볼까요? X값에 0을 대입하면 지금 얘 이렇게 사라지면서 저희가 b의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럼 x에다 0을 대입하면은 이쪽은 다 사라지고, 그러면 b 값이 지금 마이너스 1 첫 번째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b 값이 마이너스 1이면은 지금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의 x고, 마이너스 1, 그다음에 x제곱 플러스 2x, 그다음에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a 값을 구해야 되니까 뭐 x에 1을 대입하든 뭘 대입하든 해서 1 한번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은 1 플러스 a 마이너스 1, 그다음 마이너스 1은 1 플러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요거 두 개 사라지고, 요거랑 요거 사라지니까 a가 3 이렇게 나오게 돼서 두 개 더하면은 지금 2가 다 똑같이 나오네요. 사실 이 계수 비교법이 지금 훨씬 편하죠. 이런 식으로 꼴이 같게 나와 있으면은 그냥 같은 것만 이렇게 모양만 맞춰주시면 되니까 굳이 수치 대입해갖고 사칙연산에서 시간 날려먹지 말고 계수 비교법 잘 본지 확인하고 그다음에 꼴 맞춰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3번 문제는 좌표평면 위에 두 점 요거랑 요거 사이의 거리를 지금 구하는 문제인데, 이거는 간단하게 그냥 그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하는 그거 공식 이용해서 그냥 하면 되죠. 1에서 마이너스 2 빼면 3이니까 3 제곱하면 9고요. 루트 씌워주고 플러스 지금 2에서 1 빼면 1이니까 1에 제곱하면 1, 따라서 루트 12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등식 요거에 대해서 a 플러스 bi를 만족시키는 두 실수 ab에 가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개하면 되죠. 그러면 앞에서 전개하면은 지금 2 마이너스 2i 그 다음에 플러스 3i 그 다음에 마이너스 3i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어서 플러스 되고 이렇게 없어지죠. 그럼 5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i 이렇게 되고 a가 5고 b는 1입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는 6, 4번이 답입니다. 5번 문제 좌표평면 위의 세점 요거랑 요거 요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는데 그 무게중심의 좌표가 지금 1,2라고 합니다. 무게중심은 바로 평균이라고. C발 평균이지, C발 평균. 그러면 요거 X좌표 3개 더해서 3으로 나눈 게 1이라고 하면 되죠. 그러면 A 플러스 1 나누기 3이 지금 1 맞죠? 그 다음에 B 플러스 8 그 다음에 나누기 3이 지금 2 이렇게 되죠. A 플러스 1이 지금 3이고 B 플러스 8이 지금 3이 6이니까 A 값은 2 나오고 B 값은 마이너스 2 나와서 A 플러스 B는 3번 0이 답입니다. 이거 그냥 근데 암산으로 하셔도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또 검산 과정 같은 거 할 때는 다시 이렇게 깔끔하게 해야 되니까. 연립부등식 요거의 해가 이거라고 합니다. 그냥 이거 연립부등식 하나씩 풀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겹치는 부분 찾으면 되죠. 마이너스 2x가 지금 마이너스 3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 양변을 마이너스 2로 한번 나눠봅시다. 그러면 x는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부등호가 바뀌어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넘겨주시면 x가 지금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2분의 3보다 큰 게 x고 4보다는 작은 게 x입니다. 요거 두 개 곱해주시면은 지금 요거 요거 2 되고 이렇게 곱해서 6, 1번이 답이네요. 다항식 요거가 이거로 인수분해 될 때 지금 같은 공통 인수 비슷한 게 있으니까 이거를 지금 t로 치환해주면 되겠네요. T는 지금 x제곱 플러스 1이고 그러면 t제곱 플러스 3t 그다음에 플러스 2가 0, 요거 인수분해 2, 1 플러스 플러스로 되니까 따라서 t 플러스 2 곱하기 t 플러스 1 이상하게 써져 2, 여기 지금 0이라고 돼 있고 아까 전에 t가 지금 x제곱 플러스 1이었으니까 t에다가 x제곱 플러스 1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3 곱하기 지금 x제곱 플러스 2 요게 0 이렇게 되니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여기서 더 이상 인수분해 근 안 구해도 되죠. 그러면 a 값이 지금 3이고 b 값이 2여서 두 개를 더하게 되면 5번 5가 답입니다.
부등식 요거를 갖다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완전 이 근본의 방식대로 풀면은 2x-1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2x-1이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경우의 범위를 나눠서 풀 수 있지만은 이거 그냥 저희가 외운 대로 식이 작으니까 지금 작은 거보다는 크고요. 큰 것보다는 작고요. 모든 항에 지금 1 더해주면 마이너스 4가 지금 2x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6보다는 2x가 작고 이렇게 나오고, 양변 2로 나눠주시게 되면 이 양수니까 부등 안 바뀌고 마이너스 2가 지금 x보다 작고, 그 다음에 6이, 아니, 3이 x보다 작고 이렇게 돼서 모든 정수 x 개수 지금 두 개를 다 포함하니까 요거에서 요거 빼면 5인데 플러스 1까지 해줘서 6개가 답입니다. 3번. 좌표평면 위에 좀 이거 아직 안 배운 거긴 한데 쉬우니까 그냥 풀어볼게요. 저번에 모의고사 했을 때도 이런 문제 풀기도 했고, 좌표평면 위의 점 요거를 갖다가 직선 요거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고 한 점을 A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뭐 아직 증명은 안 했지만 요거 대칭 이동하면 지금 A, 1이거든요. A가 A, 1인데 지금 요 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한번 그려볼까요? 그래프를 뭐 1, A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봅시다. 근데 요거를 y는 x 요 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했어요. 그럼 여기는 반대로 a, 1이 되거든요. 근데 이 a, 1에 관하여 x축에 대해서 지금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이거 y축이죠. 이거 아니죠. 이쪽으로. 그럼 여기는 y좌표만 변하는 거죠. x좌표는 a로 변함없이 같고요. y좌표가 마이너스 1로 변한 것 뿐입니다. 그러면 점 A를 갖다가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A-라고 한번 해보면 A-의 좌표는 지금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 점의 좌표가 지금 2, B라고 합니다. 따라서 A는 2고 B는 마이너스 1, 두 개를 더하면은 1이 답이기 때문에 1번이 답입니다. 이것도 아직 안 배운 그 원의 방정식 파트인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근데 아직 제가 개념을 배운 적이 없어갖고 설명이 좀 논리적이지 못할 수 있는 점. 이게 지금 반지름의 제곱을 나타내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요거 위에 점이 지금 3,1인데 요거에서의 접선을 지금 구하라고 하네요. 이 접선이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접하는 선이죠. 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접하는 선. 이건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잘못 그린 거고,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이게 접선이죠. 아마도 접선의 좌표가 지금 3,1인 것 같습니다. 접선의 y절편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기울기가 미정이고, 기울기가 미정인데 지금 3,1이 접선이라고 제가 이걸 잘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 위에 있는 점이 3,1이 확실하니까 요거를 접점으로 두고 이렇게 푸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요 1차 함수의 관점에서 봤을 때 요 3,1이 지금 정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만약에 풀게 되면 그럼 3,1을 정점으로 두는 1차 함수, 기울기가 미정인 3,1을 정점으로 두는 1차 함수식을 그려봤을 때 y-1이 지금 m 곱하기 x-3 이렇게 되겠죠. 요게 지금 요거 위에 대해서 y절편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원이 이렇게 있고 요거의 방정식이 지금 x 반지름의 제곱 방정식이 지금 x제곱 y제곱 이거거든요. 그럼 반지름의 제곱이 10이니까 예, 그러면 반지름은 루트 10이겠죠. 루트 10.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3,1 아까 접점이라고 치면은 1차함수가 이렇게 지날 거고, 그러면 여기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거를 통해 가지고 지금 요 기울기 m값을 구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일단 이거 먼저 전개를 해줘야죠. Y는 mx 마이너스 3m이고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이렇게 넘겨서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m 플러스 1 요게 0이다 이렇게 하고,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지금 해가지고, 근데 여기 제가 원의 중심을 못 구하겠어요. 네. 원의 중심이 일단 그 해설지에는 0,0이라고 나오긴 했는데 이게 왜 0,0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0,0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에 루트 씌운 거 m제곱 플러스 1에 루트 씌운 거의 절대값, 요거 0이니까 얘랑 얘랑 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3m 플러스 1의 절대값이 지금 루트 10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절대값 마이너스 3m 플러스 1 요게 지금 루트 10m제곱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고 양변 제곱해주면은 지금 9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1이 지금 10m제곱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고, 이거 이렇게 넘겨주면은 m제곱 플러스 6m 그다음에 플러스 9가 0이다. 3, 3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가 아니라 플러스 플러스 인수분해 되죠. 그러면은 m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이 0 이렇게 나오니까 m 값이 지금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고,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란 뜻이니까 이 1차함수식 다시 정리해보면 y 마이너스 1은 지금 3 곱하기 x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고, 그러면 y는 3x 마이너스 9인데 1 넘어가고 지금 마이너스 8. 이 아니라 제가 잘못 계산했나 보네요. 잠깐만요.
아, 여기서 다시 해볼까요? 그럼 n 값이 지금 마이너스 3이라 나왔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Y는 지금 마이너스 3x 플러스 9인데 1 넘 이상하네. 근데 이거 그냥 이거 안 할게요. 잠깐만요. 일단 n 값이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대입하면은 지금 플러스 9죠? 아, 그럼 플러스 10. 아, 제대로 한 거 맞네요. 그러면은 y절편이 10 나오니까 5번이 답입니다. 그건 아직도 개념을 배우지를 않아갖고 제가 좀 못했네요. 연립방정식 요거의 해를 요거로 할 때 그냥 이거 연립하면 됩니다. 그냥 연립하면 돼요. 요거 인수분해 되거든요. 지금 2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이 0이다. 이렇게 인수분해 되거든요. 그럼 y는 2x다라고 지금 하고 풀 수 있죠. Y에다 2x 대입하면요, x 플러스 4y가 아니라 4x 마이너스 12 0 이렇게 되고, 5x가 지금 10이니까 x가 2일 때 y 값이 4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두 개 더하면은 2번 6이 답입니다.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요거라고 하고, 여기서 엄청난 힌트를 지금 다 준 건데 여기서 사실 문제를 끊어도 됩니다. 계수가 실수인 요걸 앞에다 줬으니까 되게 문제가 쉬워지죠. 그래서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실계수 방정식이고, 2차 방정식이라고 두 근이 나오는데 실계수 방정식에서 지금 허수가 포함된 복소수 범위에 지금 글이 나왔으니까 2-3i가 근이면은 나머지 한 근은 지금 2 플러스 3i 하는 거죠. 한 근을 요거 알파라고 하자. 그럼 알파 값이 벌써 나왔네요. 2 플러스 3i. 그냥 요거 뭐 한 근이 뭐고 이런 거 나오자마자 그냥 근과 계수의 관계 아니면은 이거 켤레근 거의 이거 대부분을 차지하죠. 알파분의 1이 요거일 때 요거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 그냥 그 분모의 실수화 해주면 되죠. 양변에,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2-3i를 이제 2-3i분의 2-3i를 곱하게 되면은 요 합차 공식 사용해서 지금 4-3i 제곱이니까 13, 9i 제곱이니까 13분의 지금 2-3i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13분의 2 플러스가 아니라 13분의 2 마이너스 13분의 3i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a 값이 13분의 2고요. B 값은 마이너스 13분의 3이니까 두 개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13분의 1. 그래서 1번이 답이 됩니다.
4점 문제 나왔네요. 이게 쳐져도 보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사실 이게 풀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 뭐 요거 인수분해 한 다음에 뭐 알파 베타 대입해서 식 변형한 다음에 뭐 하고 이렇게 하면 풀 수 있는 거. 이것도 이제 뭐 2, 3점을 가장한 4점 문제인 것 같은데 쳐져도 보면 안 됩니다. 일단은 직선 요거가 이 참수 요거의 그래프와 만나고 요거부터 이제 식 하나 해야죠. 이제 만난다는 개념은 뭐 직선이 이렇게 있고 이 참수가 이렇게 있다고 할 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실근이 나와야 된다는 개념이니까 여기서의 지금 저희가 알아놔야 될 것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같다도 포함이 되죠. 만나니까. 이거 연립해갖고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k 이렇게 해서 지금 그 판별식 써주면요. 9 마이너스 4 곱하기 지금 4 마이너스 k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k가 4분의 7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1차함수 그래프가 요거와는 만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 판별식 0보다 작다. 허근 나온다 이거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6k이고 플러스 15에다가 x죠, x. 15에다 마이너스 k 했을 때 요거의 판별식이 지금 0보다 작다 쓰면 되죠. 이 짝수 공식 사용해서 계산하면요. 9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플러스 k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결과값으로 지금 k가 6보다 작다. 네, k가 6보다 작다. 이런 결과값 나오죠. 이 전체적으로 k의 범위는 지금 4분의 7보다는 크거나 같고 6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니까 k의 개수 정수 뭐라고 했으니까 이거 정수 가장 가까운 정수로 바꿔놔야죠. 그러면 지금 포함되는 게 4분의 8, 2부터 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바꾸면은 하나만 포함되니까 그냥 빼면 되죠. 2번이 답입니다. 그리고 14번부터 저기 21번까지는 저희가 4점 문제라서 지금 쳐져도 보면 안 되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또 옛날에 많이 풀어봐서 이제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찾아보면 안 되는 거. 이것도 아니고 여기부터 이제 저희가 푸시면 됩니다. 다항식 요거를 요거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나머지 정리 써서 2 대입해서 풀면 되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연산식 한번 써보면 네, x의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지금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인데 이게 몫이 qx가 있을 거고 플러스 나머지 r이 이렇게 있을 건데 x에다 2 대입하게 되면 요거 다 없어지고 그러면 여기 x에 2 대입하니까 요거 상수로 나오고 그럼 r은 뭐다? 나머지는 뭐다? 바로 이렇게 나오죠. 8 플러스 8 마이너스 2 플러스 2니까 이거 두 개 없어지고 16이 답입니다.
요 구간에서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거 2차 함수 그래프죠? 그냥 한번 그려볼까요? 일단 위로 볼록이고 x축의 방향으로 지금 이만큼 평행이동했고 y절편이 아니고 저거 y축 방향으로 지금 15만큼 이제 평행이동을 했네요. 여기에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있는 거고 요렇게 뭐 대충 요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이게 지금 1에서 4까지의 범위, 뭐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1에서 4까지의 범위, 그러니까 대충 여기 중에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대충 여기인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가 그래프를 잘못 그린 걸 수도 있으니까 이 판별을 해봐야죠. 여기서 최소값이 나오려면 일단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 마이너스가 없었으면 어떤 수의 그냥 제곱이잖아요. X가 지금 범위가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일단은 실수라는 거고, 그럼 제곱하면 0 아니면 무조건 양수 되잖아요. 만약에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없었으면. 그럼 0 되는 편이 제일 작으니까 x가 2일 때 이게 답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는 거는 이 수를, 요 제곱되는 요 수를 마이너스가 없는 x-2의 전체 제곱을 갖다가 저희가 가장 큰 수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가장 큰 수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소리는 이제 요 범위 안에서 뭐 예를 들어서 1을 대입해 봅시다. 요거를 제일 작게 만들어서 제곱을 하면 양수가 되고 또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그렇게 되고, 아니면 요거를 제일 큰 수로 만들어서 하는 방법이 있죠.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되니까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 되고 앞에 마이너스 1가 마이너스 1. 그럼 별로 안 크죠. 근데 4를 대입하게 되면 여기 앞에 2니까 2를 제곱하면 4고 마이너스 4니까 지금 최소값이 11 이렇게 나와서 11이 답인데, 11이 답이긴 한데 여기서 좀 그래프적인 측면으로 약간 다가가 봤을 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 문제가 쉬운 게 이게 전개된 형태로 나왔으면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던가 뭘 해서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표준형의 저 그래프로다가 바로 내주니까 꼭지점의 좌표를 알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해요. 여기 지금 2,15가 지금 꼭지점의 좌표고, 지금 x에 0 대입했을 때 지금 y 절편이 11 이렇게 나오거든요. 0,11이고 여기가 그래프를 좀 자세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여기 기준으로 해서 지금 x는 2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점해야 되는 표시가 여기가 4라고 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1이라고 친다면 2에서 4까지를 두 칸을 가야 되니까 지금 이쪽이 지금 범위고요. 여기 y값.
2에서 1까지 가는데 한 칸 걸리니까 지금 좀 더 위에 있겠죠, 당연히. Y값이 지금 그래프가 뒤집어 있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일 때를 봐야 되니까 당연히 여기서 최소값이 나와야죠. 최대값은 1이 아니라 여기 축방에서 나오겠죠. 포함이 돼 있는 범위니까 지금. 어쨌든 11이 답입니다. 그래서 다음이 24번이고 25번까지가 지금 3점 문제고 여기부터는 이제 다시 찾아보면 안 되죠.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서로 다른 두 식을, 너무 쉽죠 이거는. 짝수 공식 그냥 바로 써보겠습니다. 지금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소리죠. 소도실이니까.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그다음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4가 지금 0보다 크다는 소리니까 요거 요거 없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k가 지금 마이너스 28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지금 마이너스 4로 양변 나눠주면 k가 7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7보다 작은 자연수 1, 2, 3, 4, 5, 6, 6개니까 6이 답입니다. 점 2,5를 지나고 직선 요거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 요거라고 할 때 요거의 수직이라고 합니다. 수직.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사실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해놓고 마이너스 이거보다 이거에서 마이너스 2분의 3 역수 취한 다음에 마이너스 빼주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a가 3분의 2 나오니까 3분의 2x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구할 수도 있지만 문제에서 요 꼴을 한번 지어놨기 때문에 마이너스 a분의 2가 지금 아니죠. 마이너스 a분의 2 곱하기 지금 마이너스 2분의 3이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고 2a분의 6, 그러니까 a분의 3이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고 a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되죠. 그러면은 2x 마이너스 3y 그 다음에 플러스 b는 0. 요게 지금 2,5를 지난다고 합니다. 2,5 대입하면요, 4 마이너스 15 플러스 b가 0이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b가 지금 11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거 두 개를 더하면 8이 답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2021학년도 맞나요? 2021 1년 지금 고1 수학 모의고사 9월달 고1 수학 모의고사 이거를 지금 2, 3번 문제만 제가 풀어봤고, 예, 이거는 시간이 날 때마다 제가 계속해서 2020년도 뭐 2019년도 이런 거 계속 구해가지고 2, 3점번 문제들만 제가 골라서 이 모의고사의 경향성도 좀 파악할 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